진짜.
모든 워너블이 잘 보이게 저희가 특별 주문을 했습니다. 이렇게.
두 개나 있네요.
저 이번에 그 큰 사이즈로 영화 그거 이번에 그 어벤 보려다가 못 봤는데.
야. 아, 예.
아쉽다.
아, 아,
예, 예.
지훈 씨 그러면은 얼굴이 되게 크게 나오는데 뭐 윙크라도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아, 어제는 어제는 약간 좀 섹시한 윙크를 했으니 오늘은 좀 귀엽게 했습니다.
어.
하나, 둘, 셋. 잠깐만. 아, 제가 제가 윙크를 잘못했어요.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다시 다시 하세요.
아.
윙크 실수. 아, 윙크, 윙크 실수가, 실수가 있었어요.
어, 이번에는 제가 봤을 때 성우 씨도 한번 뭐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네. 아, 개안즈.
아,
개안즈, 개안즈.
네, 네, 개안즈답게 여기 계신 워너블의 눈을 이렇게 딱 밝혀줄 수 있을 정도로.
어.
아, 성우 씨 멋진 표정이요.
네?
멋진 표정.
멋진 표정을
기다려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별로 반응이 안 좋으신데요?
아니야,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어.
오.
아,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저만 개인, 개안, 개인, 개안즈가 아니잖아요. 민현 씨 준비되셨죠? 청량감 넘치는 표정 부탁드려요.
청량감 넘치는 표정.
네, 청량감, 청량.
청량감.
청량 어렵다.
청량이 사람으로 이,
마치 당장이라도 포!
그, 청량해, 청량해.
이온 음료, 네, 이온 음료 광고 같은.
스웨트.
라라라라라라라.
와. 와, 상큼하다. 어, 부산 같은데요?
네.
죄송해요. 상큼하다.
네, 시작부터 우리 개안즈 어, 때문에 이렇게 또 핫한데 또 오늘 두 번째 날인데
진짜. 아,
마음껏 즐길 준비되셨나요?
그나저나, 그나저나. 우리 워너블이 지금 입, 다 입장하신 거 맞나요? 맞나요? 고척 스카이돔이 워낙 넓어가지고 지금 다 들어오셨나 모르겠어요. 지금 사 층 분들이 오, 오.
와, 그러면 확인을 하려면 앞에 가서 확인을 해야지 뒤에서 확인하면 어떻게 해요?
아, 근데 맞죠? 저는 그 생각해요.
네.